안녕하세요. 소셜미디어 태희 안태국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화창하죠. 소셜미디어 태희는 지방선거를 앞두고 아주 바쁘신 분들을 모시고 그 줌 회의 아시죠? 그것처럼 원격으로 모셔서 토크쇼를 하는 태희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국회에서 도의원 선거구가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역의 도의원님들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분이 오셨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주 흥덕의 이상식 민주당 도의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거기 어디예요?
네, 그 사무실입니다.
아, 사무실. 사무실 좋은 데 있습니다. 네, 다음 분은요. 저희가 이제 멀리서 연결이 됐습니다. 충주 도의원 민주당 서동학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목소리가 많이 터졌는데 선거운동을 열심히 하시는가 봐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표정은 상당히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다음은 청주 청원의 임동현 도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좀 아까 심사 봤다면서요?
네, 면접 인제 막 보고 나왔습니다.
면접. 네, 이따가 또 자세한 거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시험 보시느라고 힘드셨겠습니다. 자, 이어서 유일한 우리 여성 참가자이십니다. 송미애 충북 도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디 차 안에 있네요. 여기 어디예요?
송미애 의원입니다. 여기 차 안이고요. 우선 정차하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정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송미애 의원님은 비례대표 의원님이신데 이번에 청주 3 거기 선거구에 예비후보로 등록이 돼서 편의상 청주 상당이라고 저희가 표기를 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모신 분들이 다 이 선거구 조정과 관련된 분입니다.
네.
청주, 흥덕, 청주, 청원, 충주 의원들이 한 명씩 늘고요. 그 다음에 그 송미애 의원 같은 지역구는 그 선거구가 개편이 됐습니다. 이와 관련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멀리 계신 분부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충주 서동학 의원님 하고 이제 말씀을 나눌 거예요.
네,
충주도 3명에서 지역구 의원이 4명이 됐습니다. 아, 충주가 그렇게 커진 줄 몰랐어요.
네네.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
아, 지금 충주가 약 한 21만에서 22만 사이거든요. 그래서 세 개 선거구가 있었는데, 선거구 하나를 신도시가 만들어지고 하면서 인구수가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선거구로 변형을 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용산동인가 거깁니까? 그 새로 만들어진 동네가 어디예요? 무슨 동이죠, 거기가?
예, 그 서충주를 중심으로 해서 대소원면하고 중앙탄면이 약 한 2만 3천에서 4천 명이 늘었습니다.
음.
그리고 호암동이 신도시가 되면서 늘어서 선거구가 한 약 8만 4천 정도 되다 보니까 이제 분구의 요건이 돼서 이번에 분구를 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아, 음. 그러면 의원님은 지금 선거구에서 어떻게 옮겨갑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 저는 이제 제2선거구로 돼 있었는데요. 이게 제3선거구로 되면서, 지금, 후보가 한 분 더 계시고요. 근데 1선거구가 1, 2선거구로 나눠지면서, 단독 후보밖에 없어서 한 석이 지금 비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심위에서 어떤 뭐 판정을 내려주실지, 지역구 변경을 해주실지, 이 부분은 오늘 심사를 통해서, 또 이렇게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분위기 보니까 충주는 그 크리스마스 <laughs> 선물처럼 갑자기 뚝 떨어진 것 같은 느낌. 그 민주당도 한 번 찾아야 되고 국민의힘도 찾아야 되고 다른 당도 그 늘어난 선거구에 한 번을 더 후보를 찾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군요.
네네. 네네.
그 의원님, 그 제가 한 번 더 여쭤보는데 그 레밍 발언으로 조금 물의를 일으켰다가 그래도 다시 도의원에 도전하시는 그 국민의힘의 김학철 전 도의원, 그분하고 같은 선거구에서 경합을 하시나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아닙니다. 제 선거구는 지금 현재 아니고요.
네.
1선거구에서 1, 2선거구로 나눠지는 그 선거구에서 2선거구로 출마를 지금 예비후보 등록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달라요. 뭐 어쨌든 다 예선 통과를 해야 되니까.
네. 네네, 지역구가 틀립니다.
그렇죠. 서동학 의원님 그 지역구는 지금 민주당 경쟁자가 있습니까?
네네. 네네, 지금 경쟁자가 있습니다.
아,
천명수 의장하고 경선을 하는 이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러시군요. 네. 아, 경선을 하게 되겠군요.
네, 네네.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다음은 청주 분들 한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청주의 흥덕구 이상식 의원님, 그 흥덕구는 너무 많이 그 개편이 되고 늘어나서 저희 그 사무실도 흥덕구에 있잖아요.
네,
근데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바뀝니까?
네, 그 충북에서 유일하게 이제 선거구가 늘은 지역 중에서요. 그 흥덕구는 인구 증가로 인해서 그 선거구 획정의 기준을 넘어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도 무조건 한 석이 늘어야 되는 그런 그 상황이었는데요. 이번에 3개 선거구에서 4개 선거구로 늘었고, 일단은 전체적인 선거구가 약간씩은 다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제 선거구가 원래 이제 그 복대 1, 2동 그리고 복명 1동이었는데 복대 1동과 복명 1동 이렇게 좀 그 개편이 돼서요. 그 빠져버리는 복대 2동은 가경동하고 함께 또 하나의 선거구를 이루고요. 또 가경동하고 또 함께 선거구였던 강서 1동과 강내는 또다시 오송과 함께 또 하나의 선거구를 이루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 그 옥산 그리고 강서 2, 복명 2 그리고 운천신봉동이 나머지 한 개 선거구를 이루게 됐습니다.
그 의원님이 계시는, 그럼 지금 사시는 데는 원래 그 지역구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복대 1동? 아, 네, 그렇군요.
네.
또 딴 동네 살다가 <laughs> 하면은 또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
저의 선거구는 변화 없습니다. 네.
요번에 이제 지역구 의원이 29명에서 충북도 의원이 31명이 되면 그 비례대표는 뭐 지금 3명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늘어나나요?
네.
그대로입니까?
네, 그 비례대표도 변화가 있으리라고 그 예상이 되고요. 거의 뭐 확실시 된다고 봐도 됩니다. 그 비례대표 그 배정 기준에 의하면 지역구 의원의 100분의 10, 즉 10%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그 전에는 29명이었기 때문에 3명이었는데 요 규정에 보면 단수는 1로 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즉 저희가 이제 지역구 의원이 31명이 되면요. 30명대에 3명은 기본으로 가고요. 그리고 단수 끝수 1에서부터 9까지는 1명으로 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4명이 그 비례대표 의원으로 이렇게 배정이 되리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31명이 되니까 30명에 3명, 그다음에 1명이 있으니까 그것도 1명으로 치고, 그러니까 4명이 된다.
네. 네.
아, 야, 비례대표 굉장히 단순 일로 본다.
네, 그렇습니다. 단수는 1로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하여튼간 그 비례대표 의원도 한 명이 늘고 하니까 어쨌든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그 선거, 그러니까 선거도 개편이 되고 지방의원 정수 늘어난다면 상당히 그 도움이 되겠네요. 영동군이 좀 아쉽게 됐어요, 그죠? 거기가 2명에서 1명으로 줄게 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영동군이 이제 옥천군과 함께 기존의 이제 그 선거구 획정 방식으로 보면 그 한 명씩이 줄어야 되는데요. 이번에 그 옥천 같은 경우에 이제 그 2명이 유지가 되고 영동만 한 명이 줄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이 이유는 좀 그 농촌 지역의 그 인구 소멸 이런 것들에 좀 대비하고자 좀 그 정치권의 그 좀 그 정치인들을 그대로 좀 유지하고자 했는데요.
음, 음, 음,
이 기준을 시골 지역은 5만으로 기준을 맞추다 보니까 옥천은 5만을 약간 상회해서 2명이 유지가 됐고요.
음, 아,
영동은 5만에서 약간 그 인구가 좀 감소됐기 때문에 거기는 불가피하게 한 명이 줄어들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께도 안내 말씀드리면 저희가 오늘 그 김국기 도의원하고 박우양 도의원한테 연락을 드렸어요. 그래서 두 명에서 이제 한 명으로 줄잖아요. 그래서 여기 같이 좀 토론, 이게 토크쇼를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두 분 다 사양하셨습니다. 제가 봐도 정신이 없을 텐데 이렇게 토크할 시간이 없으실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렸는데 참여를 못 하셨다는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청주 청원구 상대적으로 해피하신 분 모시고 <laughs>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청주 청원구의 그 임동현 도의원님, 오늘 면접 잘 보셨어요?
네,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아, 주로 면접에는 뭐 물어봅니까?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출마의 변이라든지 뭐 자기소개 그리고 지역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할 것인지에 대한 네, 그런 질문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저 의원님 답변하신 것 중에 가장 좀 잘했다 하는 답변 뭐였습니까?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아무래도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지역 사회복지 발전을 위해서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할 수 있을 거란 그런 답변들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 청주 청원구는 3명에서 4명이 됐는데 사실은 이제 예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깜짝 놀랐는데, 그러면 떨어져 나가게 된 원래 있던 내덕 1동, 2동, 우암동 여기 이제 후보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후보가 민주당에 있습니까?
네, 네. 글쎄요, 뭐 아직 뭐 저도 생각을 했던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잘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뭐 도당에서 또 우리 청원구 지역위원회에서 우리 또 좋은 분을 잘 선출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임동현 의원님은 이제 분구대는 율량 사천동으로 출마하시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아, 원래 그쪽에 이제 근거셨으니까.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청원구가 <laughs> 갑자기 한 명이 늘어가지고 하다 그쪽 분들 좋겠지만 지금 이상하게 청원구는 있잖아요.
네.
도의원 예비후보가 2명밖에 없어요. 국민의힘도. 그러니까 거기는 이상하게 왜 예비후보가 없는지 좀 궁금해지는데 한 명이 더 느니까 이 고민이 훨씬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많이 기다렸습니다.
네네. 네.
송미애 의원님 어디 이제 가시는, 못 기다리고 가시는 거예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정차했어요, 또.
가다가 좀 세워봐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어, 네.
이게 지금 어디 가요, 근데 지금?
네. 지금 다음에 또 만날 사람 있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서 급해서 지금 그동안에 달려왔고 지금 정차하고 있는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니, 이게 안전하게 정차하시고, 어디 지금 문 쪽에 가신다고요?
네네.
가셨어요?
문의에서 나오는 중이에요.
아, 벌써 나오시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요. 아이고, 이게 좀 마음이 급하실 텐데, 이게 좀 천천히 안전하게 좀 정차하시고, 하나 여쭤볼게요.
네.
거기가 오계면하고, 용암 2동, 방서지구, 도남지구, 거기가 이제 합쳐, 글로 갔잖아요.
네. 네. 예.
그러면 도시와 농촌, 야, 이거 선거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마음가짐이 어떠십니까?
네네. 네.
네, 뭐 융합이동이 확정되는 건 어제 요새 일이고 그동안에 5개면을 쭉 돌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너무 어렵고 사람 만나기도 힘들고 그래도 꼭 만나 뵈야 될 사람들은 다 만나고 또 남일현 의원하고 지금 사실은 열심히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 또 터를 잘 닦아 놓으셔서 제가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송 의원님은 그 비례대표 의원하시고 이번에 처음으로 지역구 도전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의정 경험은 있지만 선거운동 경험은 좀 부족하신데 이번 선거운동 전략, 나는 이렇게 한번 승부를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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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떤 게 있습니까?
네, 선거 전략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지만 농촌과 도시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희는 아주 극렬하게 반대되는 그 인구가 돼 있는데 저는 오개면은 또 어르신들하고 만나고 손잡고 그렇게 오개면 또 미원 장날이나 문의 장날 큰 장이 있습니다.
네.
그럴 때 또 열심히 할 거고 그리고 어르신들 손잡아주고 또 노력하고 할 것이고요. 또 도시하고 농촌은 또 정서적으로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 곳이기 때문에 도시 융합 이동에 또 적극적으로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인터뷰 바쁘신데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나가셔도 돼요.
네.
<laughs> 거의 끝나긴 했는데.
나갈까요? <laughs> 아, 저기,
<laughs> 좀만 기다려봐요. 운전하지 마시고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거의 끝나갑니다.
네.
자, 지금 멀리 충주, 그다음에 청주, 그다음에 저 문의면 이쪽까지 저희 그 예비 후보이시자 도의원님들하고 말씀을 나누고 있는 중인데요.
예, 예.
여기 지금 말씀 나누는 곳이 선거구가 늘어나거나 개편된 그런 지역입니다. 그 서동학 의원님, 이번 선거 전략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네네. 아, 선거를 일단 5년을 제 지역구를 다져놨기 때문에 주민들과 스킨십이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각 동네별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잘 이번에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식 의원님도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지방 정치는 그 생활 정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과의 그 밀접한 그 생활 속에서 지역 현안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이냐 하는 그 진정성이 담보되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난 4년 이러한 그 입장에서 뭐 열심히 해왔습니다. 변함없이 그 지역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지역 현안 해결에 머리를 맞대고 그 지혜를 모으는 그런 과정에 그 선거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임동현 의원님도 부탁드릴까요?
네, 뭐 우리 청원구는 요번에 이제 지역구가 이렇게 하나 늘어나면서 사실은 우리 율량사촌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이제 구도심 속으로 좀 들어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저는 미래 신도시의 오창 쪽과 같이 더불어서 우리 지역이 낙후되지 않게 우리 지역민들하고 지금까지 해왔듯이 같이 손잡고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송미애님, 오늘 애를 말씀주셨으니까 한 말씀 더 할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저 지역 비례하다가 지역을 하다 보니까 많이 생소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저 재밌게 지금 이제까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서 꼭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 안전운전 하시고요. 소셜미디어 태희는 오늘 이제 보셨죠?
네.
이렇게 해서 앞으로 주로 이제 선거와 관련된 분들 모시고 토크쇼 형태로 할 겁니다. 오늘은 첫날이라 녹화로 합니다. 지금이 4월 15일 오전 11시 34분입니다. 아마 지금 국회에서 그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통과됐을 가능성이 이제 높죠. 막 두드리고 있을 테니까. 앞으로는 또 요 관련된 여러분들 모시고 또 기타 사회 현안에 대해서 모시고 말씀을 나누는 그런 시간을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